청리노인복지관 어르신들 영상 시청 전 주의사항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핸드폰의 통신 설정이 와이파이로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주세요. 와이파이 미설정 시 데이터 요금이 과다하게 청구될 수 있습니다. 코로나 십구를 슬기롭게 이겨내기 위한 청리노인복지관과 함께하는 온라인 단전호흡교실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수업 전 준비해주세요. 첫 번째, 움직이기 편한 옷으로 갈아입어주세요. 두 번째, 시청하기 편한 장소로 이동해주세요. 세 번째, 핸드폰을 고정하고 듣기 좋은 음량으로 조절해주세요. 이제 노숙희 강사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다들 잘 지내셨죠? 저는 단학 단전호흡 강사 노숙희입니다. 오늘 저와 같이 수련 시작하겠습니다. 모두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자, 발은 항상 십일자 두시고, 자, 손털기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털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발하시고 목 운동하겠습니다. 목을 앞으로 숙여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목을 뒤로 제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옆으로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고개를 앞으로 숙여서 한 바퀴 돌려줍니다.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발하시고 이번에는 양팔을 이렇게 내 머리가 들어가서 매산자가 되게 하십시오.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앞으로 숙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발하시고, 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으로 숙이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일어나시고 그대로 아래로 내리시고 양손 뒤에 깍지 끼시고 쭉 아래로 내리세요. 깍지 낀 상태에서. 그러면 가슴이 쭉 펴지면서, 자, 제자리 걸음을 걷습니다. 그런데 제자리를 걷는데 발끝을 세워서 걸으세요. 자, 발끝을 세워서 발 뒤꿈치를 들고 세워서 걷고 하면 무릎에 그게 무리가 가지 않고 무릎 아픈 분들도 무릎이 거기에 가지 않아 무리가 가지 않아서 괜찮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하시면 무릎이 무리가 안 가면서 편안하게 운동이 되어집니다. 자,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하면서 자리에 앉습니다. 자, 앉아서 한 무릎은 책상 다리처럼 이렇게 구부리시고 한 발은 이렇게 기역자가 되게 이렇게 앉으시고 쭉 앞으로 뻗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발하시고, 이번에는 옆으로 넘어갑니다. 넘어가면서 팔꿈치는 땅에 짚고 넘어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발하고 반대로 넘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바로 하시고, 이번엔 발을 바꾸셔서 발을 반대로 바꾸셔, 바꾸셔서 다시 앞으로 엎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발하시고 이번에는 반대로 넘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반대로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발하시고, 자, 양발을 펴서 이렇게 붙이세요. 붙여서 내 회음 쪽으로 잡아당기세요. 당기시고 양손은 뒤로 짚으시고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쉬고, 자, 발 끝을 붙이세요. 붙이시고 양손을 이렇게 붙이시고 뒤로 쭉 허리를 쭉 펴주세요. 뒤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발하시고, 자, 손을 쭉 펴셔가 팔을 쭉 펴세요. 팔꿈치를 쭉 편 상태에서 자, 손가락을 하나씩 뒤로 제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두 번째 손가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세 번째 손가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네 번째 손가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반대로. 자, 엄지를 잡아 뒤로 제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손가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세 번째 가운데 손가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번째 손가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번째 손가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발다시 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편안히 앉으시고, 이번에는 이번에는 다리를 쭉 펴시고 발끝을 내 몸쪽으로 잡아당기세요. 다시 앞으로 쭉 뻗으시고, 다시 내 몸쪽으로 잡아당기시고, 다시 앞으로 쭉 뻗으시고, 엇갈려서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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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툴툴 털어서 어깨 넓이만큼 벌려서 크게 원을 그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펴시고 툭툭 두드려줍니다.
위장이 좋아진다. 위장이 좋아진다. 위장이 좋아진다. 한쪽 서혜부에서 발목까지 비장, 간장이 좋아진다. 간장이 좋아진다. 비장, 간장이 좋아진다. 바깥쪽 담이 좋아진다. 담이 좋아진다. 담이 좋아진다. 이 좋아진다. 자, 무릎을 세워서 방광이 좋아진다. 방광이 좋아진다. 방광이 좋아진다. 방광이 좋아진다. 자, 무릎 위에 발을 쭉 뻗어서 무릎 위에 발 올려서 발끝에서 발 뒤꿈치까지 꾹꾹 눌러줍니다. 신장 콩팥이 좋아진다. 신장 콩팥이 좋아진다. 신장 콩팥이 좋아진다. 자, 엄지에서 새끼발가락까지 다 왼대로 오른대로 비틀어주세요. 뒤로 제끼고 앞으로 제끼고 비틀어주고 발목 돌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을 바꾸셔서 발바닥 꾹꾹 눌러줍니다. 발 뒤꿈치까지 신장 콩팥이 좋아진다. 좋아진다. 자, 엄지 새끼발가락 다 왼대로 오른대로 비틀어주고 뒤로 제끼고 앞으로도 제끼고 비틀어주기도 하고 돌려주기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라 고맙다. 사랑한다 바라. 사랑해. 고마워. 건강해서 행복하단다. 사랑한다 바라. 예, 쓰다듬어 주시고 아이고 시원하다. 어이 시원하다. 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툴툴 털어주시고 좌측으로도 털어주시고 우측으로도 털어주시고 앞을 바라보시고도 털어주시고 서서히 바라시고 숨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깊게 들이쉬고 털썩하고 흔들어줍니다. 좌우로도 흔들어주시고 다시 툴툴 털어주시고 구호 준비하고 마치겠습니다. 구호 준비. 야! 몸 튼튼, 마음 튼튼, 내 튼튼. 각자 손, 각자 본인 이름 부르기 노숙기 최고다! 멋있다! 화이팅! 네, 이것으로서 수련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청리노인복지관 어르신들, 온라인 수업은 재미있으셨나요? 청리노인복지관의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시면 이천시노인종합복지관 홈페이지나 페이스북으로 접속해보세요. 다음 수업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